오늘도 농장으로 출발해요. 싱그런 다육이들 만나러 가요. 짱짱한 목대 카리스마 뿜뿜.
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육이를부탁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아, 자, 매금 장미가 진짜 이뻐지네요. 와, 세상에 이렇게 예뻐집니다. 매금 장미. 와우, 예쁜 아이가 들어져 있습니다. 어, 이거 모주도 커가지고 예쁘기도 하지만은 자구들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자구들이 작으면서 이렇게 꽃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참 예쁜 색깔, 아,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네요. <laughs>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매금장미 했나봐요. 처음에 몸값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있었는지도 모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쁩니다. 일단은 우리나라 이제 처음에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요런 색감에서 많이 바뀌지를 않다 보니까 어, 중간에 자, 아이들이 몸값은 거한데 인기가 살짝 떨어졌던 그런 느낌이 드는데, 와, 이뻐지네요. 요거 이제 채널에서도 보니까는 매금 장미들 다 이뻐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들어져 있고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고요. 요런 아이들 한번 보세요. 요렇게 예쁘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가격 만원대로 뭐 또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니까 만원대로 해서 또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오랜만에 또 사장님 예쁜 아이들 많이 가져오셨고요. 가격이 많이 착해진 것 같아요. 착해졌습니다. 아이고, 예쁜 아이들 돌아져 있고요. 택배는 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이번 주에도 십 퍼센트 받습니다. 십 퍼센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 아이 먼저 그러면 소개를 해드릴까요? 요 아이가 지금 매장에서는, 어, 요 아이가 지금 다 판매가 되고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칼라 인두라는 아이입니다. 칼라 인두가 어, 노제트 한번 보세요. 우리가 뭐 흑진주나 이런 아이들 좀 진한 색감으로, 어, 물이 들었을 때 이렇게 진짜 노제트 동글동글하게 예뻤었잖아요. 어, 요런 아이들인데, 어, 일단은 요 아이들이 묵둥이죠. 묵어진 아이들이고 두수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요것도 보면은 뭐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두수가 많이 있고 진짜 동글동글하게 예쁩니다. 요 아이들 칼라 인두인데 요 아이가 이제는 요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매장에서 화면 조금 어두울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정말 예뻐요. 노제트가 아주 동글동글하게 크지도 않으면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저녁 노을처럼, 저녁 노을이 이보다 이제 더 진하게 물이 들잖아요. 아, 예쁘죠. 요렇게 그 저녁 노을도 큰 게 들어왔는데 요렇게 이제 또 진하게 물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예쁘죠. 이거 칼라 인도 육만 원에 들어져 있으니까 요 아이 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야연이 들어와져 있네요. 야연, 아연인 줄 알았는데 야연인가 봐요. 야연으로 들어와져 있는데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어, 이게 이제 가격이 배로 다운이 됐잖아요. 우리가 이제 큰 대품들 연희금처럼 아주 크고 품이 나는 아이들 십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 아이들은 이제 가격이 착해지면서 요거 중간 정도 되어져 있습니다. 예쁘죠? 그래도 아우 예쁩니다. 어, 아연은 연희금처럼 제가 항상 소개를 해드릴 때 연희금 대타로 나왔다고 하는데 정말 연희금처럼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요거 이제 층수가 많아지고 빨갛게 물들면 정말 탐스럽고 예쁘거든요. 요 정도 이제 중품으로 나와져서 가격은 육만 원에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고요. 요게 지금 자구가 아직 한 바퀴는 조금 작아요. 이렇게 조금 작고 이렇게 작게 있어서 요게 조금만 더 크면 훨씬 풍성하게 예쁠 것 같아요. 모주는 요렇게 이제 많이 층수도 많이 있고요. 요 정도 나와져 있습니다. 예쁘죠? 요런 아이들 가격 육만 원. 수형도 아주 예쁘게 요 아이들이 대품이 돼도 수형을 참 예쁘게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 연희금하고 뭐 대타같이 음, 어, 정말 예쁘더라고요. 언니 동생이 아니고 언니 대타처럼 정말 예쁘게 빨갛게 물들어서 연희금 십이만 원짜리 다 붙여진 아이들 보셨을 거예요. 몸값이 거해서 못 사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요거 중품이지만 이렇게 멀리서 보세요. 중품이지만 아주 수형은 예쁘게 이제 굳혀질수록 예쁘게 자리를 잡습니다. 육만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훨씬 가격은 착하고요. 크림 로즈가 들어와져 있는데요. 크림 로즈는 우리가 이제 어, 요게 이제 작은 포트에 적신군생으로 해서 만 육천 원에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자구 엄청 많지요. 모주가 있어요. 적신군생이 아니라 자연군생으로 해서 아유 정말 이건 이제 통통하게 굳혀져서 어, 떼글떼글해지면 정말 예쁘겠죠. 자구 이렇게 많아요. 어, 뒤쪽도 뭐 이렇게 조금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쪽이 더 발달이 되면 모주가 뒤쪽으로 살짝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 완벽하게 자리 잡으면 정말 정말 예쁘죠. 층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이, 요런 스타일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서 빵긋빵긋 웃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크림 로즈 이거 육만 원 합니다. 이렇게 큰 대품이 육만 원 하거든요. 여기 목대는 다 목재라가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목대도 보시고요. 이런 아이들 육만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아누슈카의 장미가 왔습니다. 아누슈카의 장미, 아우 정말 이거 인기 많았던 거 다 아시죠?
아누슈카의 장미가 정말 로제트 동글동글하게 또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물들면 예쁘거든요. 어, 앞전에는 우리가 계속 어, 적심군생으로 해서 풍성한 아이들 이제 소개를 해드렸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자연군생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자연군생, 아누슈카의 자연군생으로 들어오면서 가격도 착합니다. 오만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뭐 적심군생이라고 해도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해서 오만 원에 들어와져 있습니다. 수형은 조금씩은 달라요. 앞에가 이렇게 세 단, 네 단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으면 모주가 밀려서 뒤쪽으로는 이렇게 한 단 정도 있습니다. 요 수형은 조금씩은 다릅니다. 모주가 가운데 이렇게 있으면 뭐 둥그렇게 예쁘게 또 자리를 이렇게 잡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완전히 굳혀져서 요 아이들 통통해지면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많았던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게 이제 수형은 조금씩은 다르지만 모주가 가운데가 있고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자구가 앞에가 많냐 뒤에가 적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씩 수형은 다릅니다. 예쁘죠? 와, 이건 이제 굳혀지면 다 예쁜 거 아실 겁니다. 요 자연군생으로 해서 오만 원에서 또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되고요. 바닐라 핑크라는 아이가 들어왔는데요. 바닐라 핑크는 어, 몸값이 있습니다. 요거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이렇게 동그랗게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펴져 있는데 펴져 있어도 나중에 이제 층수가 많아지면서 굳혀질 때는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제일 많이 음, 층수가 생기면서 굳혀지면서 동글동글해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사탕 말듯이 사탕처럼 동글동글하게 있고요. 에, 금이 조금 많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묵둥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동글동글해지니까 요 아이들도 뭐 다 굳혀질 때는 동글동글해질 것 같아요. 금도 조금 많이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바닐라 비스로서는 이게 대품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대품보다는 조금 어, 사이즈는 작지만은 가격은 몸값이 있게 나와 있습니다. 팔만 원에 나와져 있는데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물 들어오면 정말 예쁠 것 같거든요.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저녁 노을이 이렇게 대품이 들어져 있습니다. 저녁 노을 우리가 조금 작은 아이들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대품이 오면서 어, 요 팔만 원에 육만 원, 육만 원에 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자구도 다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목, 어, 여기 모주에서 빙 둘러서 한 바퀴 두 바퀴 있는데 와우, 예쁘죠? 맑은 톤으로 이거 빨갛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쁘죠? 오, 색감 더 빨갛게 발색이 되면 예쁠 것 같아요. 요 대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연군생 대품으로 어, 폼이 조금 나는 모습인데요. 아이고, 예쁩니다. 저녁 노을 이렇게 큰 대품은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티아라가 있는데요. 와우, 티아라가 하나가 자리 잡고 <laughs> 있습니다. 티아라는 우리가 이제, 어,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렸을 때가 있었고, 방문은 삼십 퍼센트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다 판매가 되고, 티아라는 이렇게 있습니다. 티아라는 프릴이 있는데요. 두수도 엄청 많고요. 티아라 이렇게 대품은 팔만 원에 있습니다. 요거는 완사, 환사의 어, 변이라고 합니다. 프릴이 있게 변이가 된 아이인데 뭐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프릴이 있어서 다 굳혀지면 더 귀엽게 예쁠 것 같아요. 팔만 원에 한 포트가 있고요. 크리스탈 로즈도 대품이 들어와져 있는데요. 크리스탈 로즈 한번 보세요. 아유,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완전히 굳혀졌을 때 층수가 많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고 있으니까 정말 고급스럽거든요. 요 이제 금도 많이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 요 아이들이 녹부, 녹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 아이는 약간은 이제 금이 발색이 조금 더 많이 되어진 것 같아요. 예쁩니다. 어, 예전에는 크리스탈 로즈 전에도 소개를 해드릴 때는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이제 다 묵둥이가 되어서 왔습니다. 목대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이런 묵둥이가 왔네요. 그래서 요거 가격 대품으로 되어져 있어요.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크리스탈 로즈 육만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되고요. 음, 레드 슈슈가 들어와져 있습니다. 와, 예쁘네요. 레드 슈슈. 전에는 우리가 묻은, 어, 슈슈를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 와, 레드 슈슈는 색감이 레드색으로 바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조금 덜 바뀐 색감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게 이제 조금 더, 어, 색감이 진하게 물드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예쁩니다. 어, 이것도 자연 군생으로 해서 요게 모주에서 요렇게 이제, 어, 공간을 채우고 올라가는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또 이런 수형도 있지만은 요렇게 목대에서 목대를 전부 다 감싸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수형도 있거든요. 레드 슈슈가 아주 예쁘게 육만 원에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모주에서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예쁘게 수형이 잡히고 있습니다. 다 보이시죠? 요게 이제 좀 더 동글동글해지고 진한 색감으로 물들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굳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 목대는, 어, 요 아이들이 완전히 목질화가 되어져, 어, 되겠죠. 그래도 많이 묵둥입니다. 이렇게 묵어진 아이들이 있어요. 뒤쪽이 조금 없는 이렇게 다육이들이 하, 똑같이 이렇게 되어지면 좋은데 뒤쪽이 살짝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면은 뒤쪽은 아무래도 조금 덜 발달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조금 많게 다 되어진 것 같아요. 형광 브루게이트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브루게이트는 참 종류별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는 형광 브루게이트라는 아이인데 형광색으로 물이 들까요?
이게 지금 약간은 진녹색이 아니라 약간은 레몬, 라이멘, 레몬처럼 이렇게 색감이 연두빛이 조금 강한 아이예요. 그래서 모주에서 한두 바퀴 정도 나와져 있네요. 요거 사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프리게이트는 정말 물, 어, 굳혀졌을 때 예쁘더라고요. 아유, 이거 로제트 예쁘죠? 예쁩니다. 요거 이제 조금만 더 형성이 돼서 이 정도만 커도 훨씬 풍성해질 것 같아요. 색감이 들어와야 예쁠 것 같습니다. 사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공장형은 뭐 인기가 참 많은 아이들이죠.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정도 커져 있기 때문에 대품으로 갈 확률들이 그래도 더, 더 높지요. 공장형은 우리가 이제 좀 작은 아이들은 삼만 원, 사만 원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뭐 나오면서 이렇게 굳혀지면서 요 아이들이 육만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요거 모주에서 한두 바퀴 정도, 두 바퀴, 뒤쪽도 뭐 거의 두 바퀴로 예쁘게 이거는 수형이 잡혀져 있네요. 이렇게 물 들어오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어, 층수가 많아서 로제트 형성이 되면은 정말 탐스럽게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돌로레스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돌로레스, 아이고 많이 굳혀지면서 층수 많아지면서 요건 이제 동글동글하게 굳혀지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계속 우리가 이제 완전히 큰 대품까지도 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쁘다는 건 다 이제 판명이 되어서 많이들 또 좋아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판매를 많이 했었죠. 돌로레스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목대는 이렇게 이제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수형도 아주 예쁘게 잘 잡습니다. 요게 어, 적심군생일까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어, 여기 이제 모주를 적심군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주 대신에 이렇게 자구들을 나와서 아주 빼곡하게 예쁜 수형을 잡고 있습니다. 예쁩니다. 요거 이제 층수가 조금 더 많아지고요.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면 훨씬 예쁩니다. 요거는 조금 얼굴이 큰 아이들이 있고요. 뒤쪽으로는 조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앞쪽으로 형성이 많이 되어 있으면 뒤쪽은 조금 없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빼곡하게, 와, 예쁘죠? 예쁩니다. 자구들 이렇게 빼곡하게, 이것도 물 조금 먹고 나면은 조금 더 풍성하게 빼곡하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물이 먹고 더 어, 이렇게 이제 싱싱한 아이들은 얼굴이 활짝 펴가지고 <laughs> 더 빼곡하게 잡아줘, 공간을 채워준 아이들이고, 물이 살짝 고파하는 아이들은 살짝 빈 공간이 또 있습니다. 팔만 원에서 요 아이들 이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아유, 예쁘죠? 요거 돌로레스 팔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안나금도 들어져 있는데요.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안나금은 조금 작은 아이들도 자연군생으로 해서 만원대에 좀 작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아이들이 언제 크냐 싶으실 때는 이렇게 조금 더 큰 아이들 선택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들이 여름에는 물이 빠지면서 요거 가상 라인으로 빨간색을 더 유지를 하니까 더 여름에 예쁜 색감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물 들었을 때는 전체적으로 진한 색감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사만 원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되고요. 자연군생이다 보니까 요게 한쪽이 또 전멸을 <laughs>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밑에만 전멸이지 위에는 이렇게 이제 목두리 자구를 해서 자리를 잘 잡은 색깔, 어, 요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수형 잘 잡고 있으니까 요 아이들이 활착을 해서 얼굴 크게 활짝 피면 훨씬 풍성하게 예쁠 겁니다. 안나금 이거 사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되고요. 말리화가 있는데요. 말리화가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네요. 말리화는 가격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두수도 많으면서 많이 굳혀진 아이들 얼굴 보세요. 예쁘죠? 이게 이제 더 완전히 굳혀져서 통통해지면은 약간은 프릴이 풀리면서 입장이 통통해서 어, 로제트가 훨씬 예뻐지거든요. 이것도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쁘죠? 얼굴도 큼지막하게 아주 예쁘게 얼굴을 잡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한번 보세요. 말리와 얼굴 굳혀지면서 이렇게 예뻐졌어요. 예쁘죠? 예쁩니다. 요것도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이쪽으로 많이 있어요. 이거는 이런 느낌으로 있어요. 사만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많이 굳혀져서 예쁜 모습을 합니다. 어, 아이비, 아이비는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이비도 와, 요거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항상 다육이나 뭐 에오니움이나 똑같이 마찬가지로 요 아이들이 작은 변화에도 온도에도 조금 반응을 하는 아이들이 있고 십 몇 도, 이십 몇 도 차이에서 또 반응을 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요 아이들은 조금 예민한가 봐요. 색깔이 더 빨리 들어와져 있습니다. 묵둥입니다. 요거 보면은 목질화가 다 되어져 있는 묵둥인데 요 아이가 이제 이렇게 층수도 많으면서 묵둥이라서 그럴까요? 이렇게 색감이 더 빨리 들어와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조금 날씨 변화를 빨리 받아들이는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색깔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요게 아이비, 아이비가 있습니다. 수형은 조금씩은 다르지만 모주에서 그래도 한두 바퀴씩 다 나와진 아이들 육만 원 합니다. 요거는 요 아이들에 비해서 요거 모주는 색감이 많이 들어져 있는데 요 아이는 색감이 좀 덜 들어왔는데 아주 예쁘게 얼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비 육만 원에 아이고 예뻐졌습니다. 소개해 드리고요. 어, 레드딤플 한번 보세요. 레드딤플, 아 세상에 너무 괜찮네요. 요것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수형은 조금씩은 달라요. 요거는 이제 모주에서 자구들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풍성한 모습이 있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모주에서 자구들이 조금 덜 컸어요. 한 바퀴는 완벽하게 목도리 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구들이 조금만 더 크면은 이런 식으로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자구가 좀 큰 아이들은 더 풍성하게 느껴집니다. 요 아이들이 있어요. 만 팔천 원에 너무 괜찮죠? 와, 너무 괜찮아요. 예쁘게 한 바퀴를 두르고 있습니다. 요것도 예쁘게 한 바퀴를 두르고 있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레드딤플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너무 괜찮죠? 아, 요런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정말 예쁘고요. 요 아이들이 아, 잘 크니까 또 자구를 달아주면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해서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금장미, 아, 진짜 예쁘죠. 이거는 대품인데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이거는 이제 샘플링으로 이렇게 해 놓으신 겁니다. 세상에 색감 너무너무 예뻐지고 동글동글해서 예뻐지셨습니다. 육만 원에 적혀져 있네요. 요거 그리고 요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자구는 이렇게 많이 나와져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색감이 빨리 물 들어오던데요. 이게 자연 자구로 이렇게 자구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 아, 육천 원, 육천 원에 소개해 드리는데 요것도 뭐 자연 자구로 자구들 엄청나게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 음, 요거 자구들 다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큰 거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 빨리 물 들은 모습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작은 아이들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들 다 많이 달려 있습니다. 육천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더 착하죠. 녹두 빙수금 철화인데요. 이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철화가, 어, 제가 보니까 녹두 빙수금이 조금 빨리 철화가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군생으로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요거 분갈이 해놨는데 또 예쁘게 다져져야 되겠죠. 요 그래서 생얼이 더 많아요. 생얼이 많기 때문에 군생 느낌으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아우, 예쁩니다. 키 높이도 크지 않으면서 요렇게 대품도 있는데 요거는 뭐 이제 철화가 아닌 것 같아요. 다, 아, 철화가 아니고 여기에 이제 생얼로 되어진 아이인데 요렇게 큰 아이들은 오만 이천 원 하고요. 이거 녹두 빙수금 철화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이만 이천 원에서 또 십 퍼센트까지 받아보세요. 가격이 더 착해집니다. 폭죽 있습니다. 폭죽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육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안 보이는 거 보면 적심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자구가 나-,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요거는 두수가 훨씬 많습니다. 이거 두 포트가 있는데 요건 이제 활착을 해서, 어, 활짝 얼굴 피면은 훨씬 풍성하고 예쁩니다. 이만 원. 폭죽은 뭐 빨갛게 물들어서 폭죽이 바바박 터지는 것처럼 예쁘게 또 물이 들고 그런 현상을 나타나기 때문에 요거 폭죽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히아리나가 이거 완전히 굳혀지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전에도 우리가 이제 판매를 했었죠. 그래서 모주에서 자구들 이렇게 많이 나와져 있는데, 아, 자구들이 아직 어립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이제 어, 뭐 커도 중품까지 크는 아이들이거든요. 지금은 요렇게 이제 자연군생이지만 소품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자구는 이렇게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작게 따글따글하게 굳혀놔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히아리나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전에 다 굳혀진 아이들 이보다는 훨씬 큽니다. 더 커지거든요. 자구가 더 커지더라고요. 소형종에 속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요. 자구도 굳혀지니까 예쁘더라고요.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할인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할인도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할인이 두 포트가 있는데 이건 얼굴 좀 작게 자, 많이 되어져 있습니다. 조금 커도 어, 뭐 이 정도 크면은 그래도 조금 더 풍성해지겠죠. 요게 자, 어, 금들이 있어서 조금 덜 컸을까요? 이런 느낌으로 있어요. 요거는 조금 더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보다는 조금 큰데 뭐 자구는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요? 요게 이제 자구들이 조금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서 있어서 그렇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침 이슬이 있습니다. 아침 이슬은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얼굴이 작아서 요 아이들은 어, 이렇게 야생화 꽃이 핀 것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더 빨갛게 물들면은 색감이 들어오면서 그 야생화 데이지 꽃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조금 멀리서 보면 꽃 핀 것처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모주에서 이것도 적심군생으로 해서 요 아이들 이렇게 자구를 많이 냈습니다. 적심군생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두수가 많이 있어요. 생얼도 있고요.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연자금인데요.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연자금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죠? 색감 예쁩니다. 어, 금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것도 동글동글하게 굳혀지고요. 적심군생으로 해서 두수가 많으면서 가격은 아주 착한 가격으로 들어져 있습니다. 만 육천 원에서 십 퍼센트 받으시면 되고요. 요거 한 포트 남아져 있네요. 크리스탈 철화인데요. 이만 오천 원에 요거 한 포트 있습니다. 철화 이런 느낌으로 있고요. 십 퍼센트 받으시면 착하겠죠. 드림 위버, 드림 위버. 여기 적심돼서 삼두가 나와져 있네요. 아유, 예뻐요. 제 것도 굳혀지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 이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해와 달 이거 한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요게 육만, 칠만 원 합니다. 칠만 원. 색감은 이제 진해지고 있어요. 가을에 어떻게 또 예쁜 색감으로 나올지. 지금은 이제 색감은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은데 지금은 이런 모습이랍니다. 칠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도니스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모주에서 이렇게 한두 바퀴 정도 있는데 두 바퀴, 뭐 안 나온 쪽은 한 바퀴, 세 바퀴 이렇게 <laughs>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어, 아도니스는 어, 정말 또 많이 판매를 했던 아이 중에 하나예요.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블도 너무 예쁘죠. 노블이 이렇게 조금 소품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예뻐요. 모주에서 지금 한 바퀴 정도 나와져 있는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조금만 더 커보세요. 아유, 예쁠 것 같아요. 정말 아기자기합니다. 모주에서 작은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아이도 이 정도에서는 뭐 소품으로 자, 어, 완전히 크더라도 중품까지 크지 않을까. 그러면 너무너무 깜찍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릴리안이 있습니다. 릴리안 많이 굳혀졌죠. 진짜 요거 색감 진짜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옵니다. 진짜 새빨간 색감으로 금도 많으면서 요거는 자구도 또 많이 달아주는 아이들이에요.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큰 잎장 떨어지면서 다져져서 이런 느낌인데 가을에 예뻐질 색깔 올라오면 예뻐질 것 같아요. 릴리안 십만 원, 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주에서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해왕매 이거 한 포트 남아져 있네요. 삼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해왕매 모주에서 한 바퀴 나와져 있어요. 아직은 뭐 소품으로 되어져 있고요. 삼만 팔천 원. 어, 소품에서 살짝 올라갔습니다. 소품보다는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 스칼렛 좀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스칼렛. 아, 이렇게 예쁩니다. 모주에서 이 정도. 자구들은 뭐 요 아이들 이렇게 한 바퀴 나와져 있는데 자구 나오는 스타일은 이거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예쁩니다. 색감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서 아주 로제트 너무너무 예쁘죠. 꽃 같아요. 꽃. 스칼렛 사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매금장미 금이 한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어, 매금장미 조금 전에 보셨죠? 그렇게 예뻐지겠죠. 금도 금은 또 색감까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더 예쁠 수 있어요. 지금은 어, 잠을 자니까 지금 큰 잎장 다 떨어뜨리고 요렇게 이제 가지가 이런 목대가 보여서 그렇지 이렇게 풍성해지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매금장미 십만 원, 초창기 매금장미 <laughs> 십만 원에서 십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핑크 로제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만 원. 로제도 완전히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지금은 여름에는 핑크색은 살짝 빼지만 정말 로제 많이 판매를 했고 예쁜 아이 중에 하나고요. 플러시라는 아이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직은 이런 모습이에요. 가을에 요 아이들이 다 굳혀져서 색감 내면 진짜 매력적일 것 같아요. 목대도 보면은 요 아이들이 색감이 약간은 피멍 색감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폴덴시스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폴덴시스가 이렇게 모주에서 두 바퀴 정도 나와져 있는데 아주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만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첫사랑 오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모주에서 요 정도 나와져 있는데 이 아이들은 뭐 이제 샤넬하고 거의 비슷한데 샤넬에서 조금 색감 다르게 또 아니면 로제트 아니면 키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은 이제 변이가 돼서 이름은 따로 나오는 것 같아요. 어, 폼은 샤넬 폼이랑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쁜 레드 딤플, 아우 너무너무 탐스럽습니다. 레드 딤플 없으신 분들 이걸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유치님 덕분에 웃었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육이란 꽃처럼 다육이란 꽃처럼 마음도 활짝 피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